안녕하세요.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의 유재호입니다. 쌀쌀해진 날씨만큼 굉장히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질환, 바로 당뇨병이라고 하는 질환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어르신들만 우리가 흔히 걸린다라고 하는 노인성 질환의 하나로 국한했는데, 이제는 모든 연령층, 전 연령층에서 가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으로 되었습니다. 뭐 그 우리 당뇨병을 가지고 우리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에 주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서 그분을 모시고 오늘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을 예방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의 건강 주문을 해주신 신상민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laughs> 네, 서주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앞에 바라봐 주시고 우리 당뇨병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제 이야기를 앞으로 나눠볼 건데, 먼저 우리 신상민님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나이 41살 신상민이고요. SM 정치경제연구소 소장으로 있습니다. 예, 정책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정책 만드는 일을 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몸을 <laughs> 많이 조금 힘든 부분들이실 것 같은데, 우리가 당뇨병이라고 하는 거 실례지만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한 진단 처음 받은 지는 한 10년 됐고요. 저희 집안에 이제 저희 집안 남자분들은 다 좀 있는 가족력이고, 사실 이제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는 사실 이제 두 다리가 다 절단돼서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어요.
가족력이 좀 있으시고.
그래서 좀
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당뇨병 왜 걸리는지 요거에 아주 생각들을 많이들 하실 텐데, 우리 신상민님께서는 식단이나 이런 부분들 관리는 지금 현재 하고 계시나요?
진단 받은 지 한 10년 됐다 보니까 이제 원래는 처음에는 이제 관리를 잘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좀
느슨해지시는 부분들이
느슨해 있고, 또 제가 이제 하는 일들이 이제 대부분 대관 업무다 보니까 저녁에 기자들이나 이런 분들 술자리가 좀 많아서 사실 제대로 혈당 관리를 하고 있지 못한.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당뇨병에 관련된 질문으로 좀 전달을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 먼저 당화 혈색소라고 하는 부분들, 지금 현재 수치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일단 10이 넘습니다. 예.
10% 이상 되시고요.
네, 네.
그럼 우리가 흔히 말해서 당뇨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일일 진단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혈당 수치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식사 전 그리고 식사 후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치 부분들이 좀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잖아요. 당뇨 식전에는 어느 정도?
계시나요?
식전에도 한 사실 200이 넘고요. 네.
네. 굉장히 수치는 높으신 부분들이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당뇨라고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laughs> 이렇게 뭔가 고민을 좀 하고 계시는데, 뭐 당뇨에 조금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 제가 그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꾸준하게 제가 볼 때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을 가지고 꾸준하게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당뇨라고 하는 그게 더 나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관리 차원에서 잘 관리를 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운동 잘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